네, 이번에는 신세미 캐스터와 함께하는 부동산 다반사 이어집니다.
네, 어려울 수 있는 부동산 정보를 사례를 통해서 쉽게 소개하는 부동산 다반사입니다. 이번 주는 상가 분양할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부동산 일일사의 정상훈 수석연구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유자금으로 작은 상가를 투자용으로 분양받으려고 합니다. 상가를 분양하는 곳에 들러서 상담을 받아봤는데요. 사업의 주체가 누군지, 상가의 특징과 장점을 설명하는 이야기 속의 용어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상가를 분양받기 전에 기초적으로 알고 있어야 할 개념이나 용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사례를 보니까요. 상가 분양 시 좀 사용되는 용어들이 어려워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상가 분양받을 때 좀 알아두면 좋은 용어나 개념 같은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그 관련 용어를 좀 이해하는 것이 그 부동산 투자의 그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상가 투자 시에 그 꼭 알아야 할 용어와 그 개념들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어, 이제 뭐 분양 카탈로그나 뭐 이런 데서 이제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 시행사, 시공사, 그리고 분양 대행사, 뭐 신탁사 이런 명칭들입니다. 어, 상가를 개발해서 이제 분양하고 입주하는 데까지 그 관여되는 그 주체들에 대한 얘기고요. 어, 시행사는 전체적인 사업 계획과 그 진행을 주관하는 곳으로 그 해당 사업의 최종 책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시공사는 그 상가 이 건물의 그 공사만을 이제 맡아서 진행하는 곳으로 어, 실질적으로 그 상가 분양에 따르는 여러 가지 그 책임 소재들에 대해서는 그 관련이 없거나 극히 미미한, 미미한 상황으로 그 시공사의 그 이름만 보고 그 투자하시는 것은 조금 유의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신탁사는 그 소비자의 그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이 분양 대금을 안전하게 관리하고 이 사업이 잘 끝날 수 있도록 그런 업무를 전체적으로 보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그 상가 이용객을 그 유인하는 그런 이제 관련된 용어로는 어 이제 흔히 쓰는 것들이 이제 뭐 샤워 효과, 그리고 뭐 분수 효과, 그리고 빨대 효과 뭐 이런 말들이 좀 있는데요. 어 이제 샤워 효과나 이제 분수 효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 그대로 그 전체 건물 내에 그 이제 앵커 시설을 두고 그 시설이 모객한 그 소비자 이용객을 이제 아래쪽으로 혹은 또 위쪽으로 이렇게 이제 분산시키는 그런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빨대 효과 같은 경우에는 어, A와 B라는 상권, 상권이 있을 때 혹은 이제 대형 상가가 있을 때 어느 한쪽이 그보다 못한 곳의 이용객을 이제 빨아들이는 그런 효과를 이제 저희가 흔히 이제 빨대 효과라고 또 얘기를 하고요.
네, 상가와 관련된 용어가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또 상가에 대해서도 형태가 다양하게 분류가 될 것 같은데 형태는 또 어떻게 있을까요?
네. 그 상가 형태를 말하는 여러 용어들 중에 뭐 대표적인 거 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면요. 하나는 단지형 근린상가, 그리고 하나는 이제 파생상가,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 개념인데요.
어, 단지형 근린상가는 그 대단지 아파트를 배후에 두면서 그 단지 내 상가와 그 근린상가의 그 두 가지 기능을 함께 하는 그런 상가를 말합니다. 어, 단지 내 상가에 비해서 이제 장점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그 아파트 거주자들의 그 동선, 그리고 이제 출입구의 뭐 이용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효과가 좀 반감될 수도 있고 또 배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한 위치 파악과 좀 선점이 좀 필요한 그 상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생상가는 그 어떤 대형 시설에 딸려 있는, 딸려 있어서 그로 인해서 고정 이용객을 확보할 수 있는 상가를 좀 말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대형 학원이나 그 학원 전문 건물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옆에 붙어 있는 상가에 어, 커피숍, 뭐 분식점 이런 학생이나 학부모들의 수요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이제 파생상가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어, 이런 효과의 그 파생상가에 좀 투자를 하실 때는 요 본원의 시설이 활성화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활성화된 기간을 이제 오래 대-, 유지할 수 있는지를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가의 형태에 대해서도 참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상가 분양 받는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 바로 다음 사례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상가를 매입하려고 여러 물건을 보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용률이 높은 상가와 낮은 상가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어떤 기준으로 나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전용률이 높은 곳이 당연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네, 전용률이 높은 상가와 또 낮은 상가의 차이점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전용률이 높고 낮음에도 차이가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전용률이란 먼저 좀 개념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이 공용시설 면적을 제외한 전용 면적이 전체 분양 면적에서 그 얼마나 차지하는지를 보여주는 이제 백분율이 이제 전용률인데요. 어, 상가를 저희가 이제 분양을 받을 때 그 표시되는 분양 면적은 내가 사용하는 전용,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면적하고 그 공용시설 면적이 그 포함된 이제 면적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공용시설 면적은 뭐 계단이나 엘리베이터, 화장실, 주차장, 뭐 로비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포함이 되는데요. 어, 따라서 전용률이 좀 높다라고 하는 것은 그 내가 쓸 수 있는 실사용 면적이 그만큼 넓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 전용 면, 전용률을 이용해 실사용 면적 대비 그 분양가를 만약에 따져본다고 했을 때 그 동일한 분양가를 하더라도 어, 보다 실속 있는 상가에 투자하는 것이 좀 가능해지는 거죠. 어, 일반적으로는 그 단지 내 상가 같은 경우가 그 건물 층수가 좀 높지 않고 주차장이나 엘리베이터 등 그 시설 공용 면적이 좀 차지하는 비율이 좀 적기 때문에 어, 전용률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대로 좀 높은 편입니다. 어, 반면 그 쇼핑몰이나 그 이렇게 좀 작은 평수로 쪼개져 있는 이런 이제 대형 이제 상업시설들은 어, 복도나 이런 공용 면적들이 좀 크기 때문에 그 뭐 전용률이 한 사십 퍼센트대까지 좀 낮아지는 좀 경향이 있습니다.
네, 전용률이 높으면 실사용 면적이 넓다는 뜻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전용률이 높으면 그만큼 더 좋은 건가요?
전용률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전용률이 높을수록 그 내부 통로나 주차 공간, 로비 이런 것들이 그 좀 취약해지기 때문에 그 이용객의 편의성 면에서 본다고 하면 그 좀 안 좋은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어, 따라서 투자자들은 투자를 하실 때 중소형 상가에 투자를 하실 때는 좀 전용률이 높게 나오는 이 건물이 어느, 어느 정도의 전용률을 갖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고, 중대형 상업시설에 투자를 하실 때는, 어, 단순히 전용률이 높고 낮음보다는 그 이런 공용 면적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고 그 이용객의 그 편의성에 맞게끔 잘 활용되고 있는지를 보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용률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저희 이번 주에는 상가를 분양받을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상훈 수석연구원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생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부동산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는 부동산 다반사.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부동산 일일사.